이 컬러풀한 펠트를 봐요. 예쁜 백합 같네요. 새가 새 아이를 데려왔어요. 데이지, 로즈, 그리고 릴리. 마드리갈 가족이 성장하게 될까요? 깜짝 파티를 하고 있어요.
Hmm.
그래, 준비 다 됐지? 쿠션 정리하고 가랜드. 아, 이제 곧 오겠다. 숨자. 드디어 집이야. 다 어딨지? 서프라이즈!
Hey!
진짜 대박이다. 같이 사진 찍자. 좋지? 침대도 준비했네. 어린 부모들이 행복해해요.
Mm.
서프라이즈가 통했어요. 고마워. 가족 사진을 붙여요. 폼종이에 창문 윤곽을 그려요. 해가 빛나고 꽃이 많네요. 페이지를 더하면 주인만 이 킬로그램 열 수 있죠. 어, 너무 귀여운 앨범이네요. 누구 건지 궁금해요. 이사벨에게 선물을 줄 시간이에요. 그녀가 손뼉을 치자 식탁 위에 간식이 나타났죠.
Ooh.
이사벨, 축하해. 너한테 줄 게 있어. 서프라이즈가 더 있다고? 어, 너무 멋진 앨범이다. 감동받았어. 미라벨. 여기 키 받아. 내 목에 항상 걸고 다녀야지. 두꺼운 판지에 윤곽을 그리고 준비. 완벽한 사이즈네요. 한 개론 부족하겠어요. 밝은 색으로 타일을 칠하고 꽃을 그린 후 다른 타일도 특별한 디자인이 필요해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 거예요. 아이들이 따뜻한 물에서 수영해요. 딸들이 이제 착하고 깨끗해지겠지? 맞아, 이게 시작이었어. 그녀가 과거를 회상해요. 욕조가 너무 지루해 보이는데? 새 타일을 붙여야 하나? 여보세요, 최고의 전문가가 필요해요. 저는 카를로스고 각각의 타일이 다른 스타일을 가질 거예요. 풀세트가 마음에 든다니 다행입니다. 우와, 완전 화려하네. 이걸 잡으려고 손을 뻗어요. 어, 와. 첫눈에 반해버렸네요.
Ah.
엄마, 봐.
어, 아가들, 뭐란 거야? 타일이, 카를로스. 어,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사진이 새 앨범을 채워요. 글루건을 바르고 오래된 폴더에 투명한 플라스틱을 꺼낸 후 불을 비춰주고 그림을 더해요. 따뜻한 나라네요. 조각을 나누면 특이한 퍼즐이 되죠. 아이들이 놀이터에 왔어요. 얘들아, 금방 올게. 얌전히 있어. 우와, 이 빛은 뭐지? 내가 파볼게. 어, 여기 뭐가 있는 거야? 크림. 음, 이게 무슨 말이지? 야자수, 태양.
음?
이 퍼즐이 미래를 말해주는 걸까요? 짠! 판지로 문을 위한 조각을 만들었어요. 디테일을 더해줄게요. 금색 디테일은 항상 멋지죠? 문이 정말 마법 같아요. 어디로 이끄는 걸까요? 자기, 아이들이 노는 동안 산책 좀 할까?
음?
너무 좋지? 뭘 해야 하지? 너무 지루해. 그림 그리고 싶어. 크레파스도 종이도 없지만 문이 있네? 히히, 작은 예술가들이네요. 부모님이 뭐라고 하실까요? 소녀들이 서로에게 올라탔어요. 아, 엄마랑 아빠가 좋아할 거야. 이사벨이 예술을 보면 화나겠는걸? 당장 고쳐야 해. 캐롤이 문가게로 가요. 안녕하세요. 문이 필요해요. 히히, 골라봐요. 아, 이건 내 맘에 안 들고 이걸로 할게요. 이건 너무 작은데? 우리한텐 딱 맞아요. 아, 알았어요. 이거 저문이요. 아, 깜빡했네. 서둘러야 해. 아빠가 바로 문을 바꿔요. 해냈다. 너에게 줄 선물도 있어. 이젤이야. 안녕. 어, 새로운 게 생겼네. 내가 새 문을 샀어. 멋진데? 너무 잘했어. 사진이 앨범으로 가요. 컬러풀한 비즈, 좋은 생각 났다. 하와이안 비즈예요.
이것들을 조금 바꾸면? 네, 야자수 잎이죠. 하와이안 스타일이에요. 가족이 새 문을 열었는데 갑자기
어.
하와이에 오신 걸 환영해요. 우와, 진짜 됐네? 전통 옷으로 갈아입으셔야죠. 가족들이 갈아입는 동안 아이들이 작은 원숭이를 따라가요. 잠깐! 히히, 너랑 잘 어울려, 카를로스. 너도. 근데 잠깐, 우리 아이들이 어디 갔지? 하하, 저기 있어요. 야자수에. 내려와, 얘들아. 같이 춤추자. 좋아. 너무 재밌어요. 여기 조각이 많네요. 그치만 동그란 박스만 필요해요. 반짝이 천을 부드러운 레이어와 연결하고 포근한 옆면을 붙인 후 다른 색으로 칠해요. 풀장을 꽃과 꽃잎으로 채워주면 우리의 꽃 같은 소녀들과 잘 어울리죠. 여기 엄청난 파티 엔터테이너가 있어요. 아이들을 여기에 맡기고 우린 스파 가자. 아이들이 엔터테이너를 쉴 틈 없게 해요. 유니콘 튜브가 있는 걸 깨닫네요. 얼른 챙겨. 수영하자. 아, 잠깐. 너흰 어른 없이 수영하기엔 너무 작아. 대신 줄 게 있어. 여기. 마법 같지? 어때? 아이들이 재밌게 놀며 공도 던지네요. 여기 꽃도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내가 꽃을 더 가져다 줄게. 들어가. 예, 훨씬 더 재밌어. 애들 너무 귀엽다. 두꺼운 스티로폼에 동그라미를 그리고 반으로 잘라요. 깃털을 몇 개 좀 빌릴게요. 어, 부채예요.
이런 액세서리론 더운 날씨를 감당하기엔 힘들어요. 카를로스와 이사벨이 스파에서 쉬고 있지만 이사벨은 더운 날씨를 매우 싫어하죠. 좋은 생각 났어. 잠깐만. 내 사랑스러운 와이프를 위한 맛있는 칵테일. 차가운 음료도 소용없어. 베개로 부채질해주면 어떨까? 덥다고. 저리가, 베개. 어, 고맙네. 어머, 미안해. 좋은 생각 났다. 부채. 여기 받아. 도움됐으면 좋겠네. 아, 시원해. 완벽하네. 네가 우릴 살렸어. 나무 꼬챙이로 틀을 만들고 금색 장식을 그리면 여기 휴가 때 찍은 가족 사진이 붙을 거예요. 가족이 휴가 갔다 돌아왔어요. 아, 너무 아름다웠어. 카시타는 그들이 집에 돌아와서 기뻐하네요. 사진 진짜 많이 찍었는데 최고의 액자에 넣어볼까? 멋지네. 얘들아, 이리 와봐. 마음에 드니? 우와, 우리 여행 또 가자. 집중 잘했어? 우리가 사진 몇 개를 앨범에 붙였을까? 댓글로 알려줘.